먼저 부르자고 그러셨어요. 성자의 귀한 몸. 네. 시작.
성자의 귀하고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드리는 말 나무 주님께 바칩니다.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시 이 어떤 아무니 주님의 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 기도를 신실한 주님의 십자가 신실한 마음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위에 베풀
사랑하는 아빠, 자다가 아빠 꿈을 꾸어 깨어 몇 자 적고 있어요. 평생을 오뚜기처럼 살아오신 아빠. 많은 일들이 아빠를 쓰러뜨리려고 했지만, 그리고 지금은 병마로 싸우고 있지만, 쓰러질 듯 쓰러질 듯 눈을 깜빡깜빡 거리지만, 그래도 또 눈을 뜨고 또 눈을 뜨고 또 뜨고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모습은 전사와 같고 신실한 의인의 모습이에요. 성령님께서 아빠에게 꼭 하고 싶은 말들을 적을 수 있도록 도우시길 기도해요. 나는 크면서 입버릇처럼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할 거야 라고 말했던 그 딸이 자라서 늙어 52살이 되었어요. 멀리 있어 자주 보지도 못하고 소식도 잘 전하지 않는 불효자로 살아가고 있어요.
아빠 같은 사람은 찾을 수가 없어 아빠보다 조금 못한 사람을 만나 가정을 꾸리고 이제는 아빠, 엄마처럼 살아보리라 마음 먹어보지만 그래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이 나이까지 살아봤지만 난 아빠처럼 엄마처럼 한결같이 믿고 사랑하고 서로 돌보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보질 못했어요. 믿음의 선배로서, 사람의 선배로서, 부부 생활의 선배로서 모든 본을 보여주고 계시지만 나는 여전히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아요. 아빠 많이 보고 싶어요. 잘생긴 얼굴에 나이가 들어도 초롱초롱한 눈매, 항상 인자한 말을 하고 조용조용하게 말씀하셨던 목소리, 누구에게도 친구가 되어주셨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고 은사를 따라 평생 사람을 섬기셨던 아빠. 삶을 살면 살수록 아빠가 보여준 삶이 더욱 빛나 보이고 저는 흉내내 보려고 하지만 그저 멀리서 동경만 하게 돼요. 어쩌면 한평생을 그리 사실 수 있었는지. 어려서는 아빠를 통해 나에게 부어졌던 많은 혜택들을 은혜인지 모르고 받아왔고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알면서도 갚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나에게 생명을 주었고 영원한 생명을 아빠를 통해 보고 믿게 되었고 내 삶은 온통 아빠투성이네요. 아빠의 기도로 여기까지 왔고 또 앞으로도 살 수 있는 기도가 내 뒤에 쌓여 있고요. 너무 많은 것을 아빠를 통해 받았고 누렸고 깊이 새겨져 있어요. 감사해요. 아무리 어려워도 사람을 미워하거나 불평하거나 큰 소리로 따지거나 왜 그러느냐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약해 보인다, 우유부단하다고 말하지만 제게 아빠의 그런 모습은 더욱 영웅처럼 보였어요. 어떻게 저렇게 다 당할까? 견딜까? 품을까? 같이 할까? 사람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요. 당당히 맞서는 것보다 묵묵히 참아내는 것이 더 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당당하게 맞서는 것은 작은 용기로도 되지만 잠잠히 있는 것은 더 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빠는 항상 그들보다 더 큰 마음으로 그것들을 다 받아내고 견뎌내고 그러면서도 자기에게 주신 길을 벗어나지 않는 작은 거인이세요. 마음이 강인하고 뚜렷한 발자국을 남기는 멋져요. 아빠, 마지막까지 힘내주어요. 아직 어린아이처럼 아빠를 우러러보고 있는 딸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많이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보고 싶고 생각나고 아빠를 다시 한번 안아보고 싶어요. 건강이 허락되면 꼭 한번 오세요. 멀리 그러나 마음은 가까이 있는 맏딸 영은. 2022년 4월. 네.
그리고 젊을 때는 저렇게 좋았는데
네, 아주 맏딸의 편지를 봐서 감사하고요. 오늘 참 귀한 편지를 우리가 듣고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치겠습니다.
저렇게 몸이 좋은.
자, 우리 성님, 청년 나와서.